2010년 각 주의 주지사와 교육감이 합의를 본 자기주도학습의 새로운 수업 방식이 새학기부터 초중고등학교 교실에서 시행되거나 시행될 예정입니다. 새로운 수업 방식은 학습 시간에 선생님의 말을 그냥 수동적으로 듣는 것만이 아니고 학생들이 주인의식을 갖고 수업에 능동적으로 참여해 배우는 방식입니다.
공부를 할 때 project based로 많이 하면은 자기가 질문도 자기가 스스로 고르고 연구하는 거, 리서치도 하고 발표도 같이 하고 그런 게 자기 초이스가 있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자기주도학습은 학생들이 직접 계획을 짜서 실천하고 실천한 것에 대한 평가를 스스로 하는 것까지를 말합니다. 또한 실천 과정에서 어려운 일과 질문이 있다면 그냥 기다리는 것이 아닌 적극적으로 직접 필요한 도움을 구하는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선생님은 학생들의 부족한 부분을 관찰해 돕게 됩니다.
근데 제가 답을 주거나 하지는 않고요. 그냥 저는 이제 질문을 하는 편입니다. 이렇게 들여다 보면은 손 들어서 막 자기네들끼리 막 투표를 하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 방법을 아이들이 자기네들 나름대로 그러니까 창의적인 방법으로 그런 문제들을 해결해 갖고 오더라고요.
새롭게 바뀌는 수업 방식에 학부모들의 역할도 커지게 됩니다. 학부모들은 집에서 자녀의 학업을 유도하기 위해 각 가정마다 다양한 당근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스티커를 만들어요. 그래서 일주일 동안 이제 자기가 잘했을 때 주는 스티커를 줘서 어디를 간다거나 아니면 원하는 걸 한다거나 그런 식으로 많이.
학교 측은 자기주도학습의 핵심은 학생들이 수학의 해답을 그냥 쓰는 것이 아닌 어떻게 해답에 도착했는지를 설명해야 한다며 자녀의 의사소통 기회를 많이 제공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부모님들은 아이들이 독립적으로 하도록 아이들의 생각과 의사를 표현하는 기회를 많이 줘야 되겠습니다. 어떻게 발표하는지를 인내심을 가지고 관심 있게 봐야 되겠습니다.
새로운 수업 방식은 기존의 수업에서 학생들의 소규모 그룹 활동 시간을 늘린 것으로 다소 소극적이란 평을 듣고 있는 한인 학생들에게는 적극적인 의사표현과 참여를 배우게 하는 좋은 기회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LA18 Prime News 김경일입니다.